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20일 핵심 주가 분석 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우선 웨스팅하우스와의 기술 사용료에 대한 내용이 지금 악재로 반영되고 있다라는 분위기, 제가 전혀 신경 쓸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어제 방송에서 급락 나올 때 드렸습니다. 오히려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 흐름을 보시면요, 웨스팅하우스 문제될 게 하나도 없죠. 왜인가요? 바로 신한투자증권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이 오늘 맞아요. 추정 가격 바로 보여드릴게요. 56,000원이고요. 오늘 하루 동안에 장중에 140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장중에 시장가로 풀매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초단위까지도 나옵니다. 초단위. 이렇게 신한투자가 대량으로 매수를 했고 KB증권 역시도 150만 주 순매수했습니다. 150만 주요. 마찬가지로 56,000원대 가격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를 볼 때는 웨스팅하우스와의 기술 사용료, 이거 우리한테 직접적인 영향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나요? 주가가 저렴해졌을 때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이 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항상 저렴해지는 구간에서는요, 이상하죠? 공교롭게도 항상 공포스러운 이야기들이 가득해요. 심지어 기술 사용료에 대한 내용은 이미 나왔던 이야기였잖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한수원 내용 기억나시죠? 한수원이 웨스팅하우스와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서 일감을 가져오면 시공업체들, 특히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일감을 가져가는 거란 말이죠. 한수원이 기술 사용료를 내는 거랑 에너빌리티가 한수원으로부터 받을 내용이랑 전혀 다르다라는 겁니다. 한수원은 두산에너빌리티와의 관계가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웨스팅하우스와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도 드렸었죠. 한수원은 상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대신 억울한 하락이 나오는 거다. 그런 억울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 맞나요, 여러분? 얼마나 참 안타깝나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투매가 나오게 만들고 정작 본인들은 쓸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게 두산에너빌리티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다. 대형 원전, SMR 그리고 가스터빈 이렇게 내용들 봤을 때 2025년 forward EBITDA 그리고 EV EBITDA 산출해서요. 적정 시가총액 순부채 제외하고 49조 원 볼 수 있다 그랬어요. 그죠? 10만 300원 나오는데 라운딩해서 10만 원 목표 주가 볼 수 있다라고 했고요.
지금 주가 57,000원입니다. 좋아요 눌러야겠죠? 더 많은 사람들이 영상 볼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서 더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10만원까지 물량 들고 갈 수 있도록 해봅시다. 좋아요를 누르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상이 노출된다라고 하는데요. 우리 수익을 위해서 좋아요 꼭 눌러볼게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실시간 대응 필요한 분들 연락 많이 오시는데요. 73717454 여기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남기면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뭐 체코 원전 수주 금액은 다들 아실 테고요. 또한 아랍에미리트 프로젝트 수주, 이게 약간 이 시기가 미뤄졌지만 그걸 상충해 주는 게 웨스팅하우스라고 했습니다. 시기가 얼마나 참 공교롭죠. 웨스팅하우스와 기술 사용료 내용이 정리가 된 것은 앞으로의 협업 가능성을 더 높여주는 겁니다. 더 이상의 분쟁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 이렇게 하자. 왜 이런 협업을 했을까요? 왜 이런 합의를 봤을까요? 앞으로의 원전 프로젝트를 위한 겁니다. 맞나요, 여러분? 한수원이 일감을 따오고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또 일감을 주는 구조잖아요. 웨스팅하우스가 지금 폴란드 1차 같은 경우에는 시공사를 미국 기업으로 했어요. 근데 앞으로 2차와 3차가 남아있단 말이죠. 맞나요, 여러분? 이 2차와 3차를 가기 위해서는 웨스팅하우스가 우리랑 계속 이런 협력관계에 있기 위해서는 이건 먼저 해결이 되었어야 돼요. 이걸 뭐 지불하는 게 맞다, 이건 지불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술 사용료를 이렇게 하기로 했다라는 것은 너네랑 우리가 일할 거라고 마음을 먹었다는 이야기예요. 애초에 이런 것까지 논의할 필요 없고 우리 너네랑 시공 안 하고 우리 미국 기업이나 다른 기업들에게 시공사 선정할 거야 라고 했으면 애초에 이게 있을까요, 여러분? 없다라는 겁니다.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 대형 원전 관련해서는 한수원 쪽에서 부담해야 되는 기술 사용료는 우리가 논외로 보자라는 거예요. 한수원이 부담할 내용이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부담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는 악재를 둔갑했다 그랬죠. 악재로 둔갑된 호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장중에 큰 하락이 나오다가요, 주가 올라가잖아요. 매수세 들어오잖아요. 오늘 거래대금이 2조 7천억입니다. 2조 7천억이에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이 자리가 정말 투매가 쏟아지는 구간이고 앞으로 기대되는 모멘텀들이 없다면, 적정 주가 산출 가격보다 비싸다면 아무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버텨줄까요? 심지어 오늘 개파락했잖아요. 개파락했는데 이걸 누가 멈췄냐라는 겁니다. 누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한다고 멈춰질까요? 우리가 한날한시에 약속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많은 분들이 이 주식을 매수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과 가격을 정하지는 않는단 말이죠. 누군가는 매도를 할 테고 누군가는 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반등 흐름 속에서 앞으로 올라갈 근거가 여러분께 중요했던 것이고, 오늘은 대형 원전 관련해서 웨스팅하우스와의 관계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에서 제가 강조드렸던 거 KB증권과 신한투자증권이죠. 신한투자증권이 오늘 하루 동안 140만 주, KB증권이 150만 주 매수했습니다. 이런 수급과 구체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영상 보고 있으면 구독 누르시고요. 73717454 여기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꼭 남기세요. 제가 보내드리는 매수와 매도 타점이 여러분께 필요합니다. 도움이 될 겁니다. 문자 남기면 도움 됩니다. 물론 방송만 보셔도 되는데요. 오늘처럼 이렇게 낙폭이 나올 때 그냥 관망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께 당연히 필요하잖아요. 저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매수하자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KB증권과 신한투자증권이 오늘 풀매수를 때리고 있단 말이에요. 하루 동안에 주가를 140만 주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한투자증권은 이 흐름이 포착되면서 곧바로 저는 들어갔단 말이에요. 보이시나요? 장중에 얼마나 많은 물량이 시장가로 지금 매수가 들어오는지. 신한투자증권은 다들 아시겠지만요. 외국계 펀드에서 주로 이용하는 창구입니다. 신한투자증권 항상 이야기의 중심이 되죠. 신한투자증권이 뭐 공매도를 친다. 신한투자증권이 이 주식을 뭐 매집하고 있다. 결론은 하나예요. 신한투자증권이 매수하면 오릅니다. 신한투자증권이 매도하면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들 신한투자를 주목하는 거죠. 그만큼 매매를 잘하니까. 맞나요? 이 수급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하고 매도할 때 신한투자증권의 창구를 중요하게 지켜볼 것이고, 당연히 뭐 UBS나 뭐 CLSA, 모건스탠리 이쪽의 수급도 중요하죠. 물량이 많이 들고 있으니까. 다만 이제 이 중에서 대부분의 물량들은 중장기적인 포트폴리오 관점으로 들어온 비중들이 많아요. 일단 비중을 담아놓고 있는 이런 패시브 자금들을 말하는 거고, 신한투자증권은 패시브 자금이 아니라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베팅이 들어온 거란 말이죠. 이 수급이 오늘 중요하다는 말이죠. 이 가격이 핵심 가격이라는 겁니다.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께 매수하자 매도하자라고 방송도 해드릴 거고, 신한투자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흐름을 바탕으로 제가 단체 문자도 보내드릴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라고 꼭 단체 문자를 신청합시다. 그리고 우리 영상 꼭 구독합시다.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맙시다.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해야 되는 이유를, 지금의 상황을 아실 수 있도록 합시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니까요. 물론 제 영향력은, 저라는 사람의 영향력은 없어요. 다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영향력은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만들어내는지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의 진정한 힘은 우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있고, 여러분들의 힘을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영상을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분들만큼이라도 좋아요 눌러서 많은 사람들이 매수해야 되는 이유 확인할 수 있게 합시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 주가를 크게 볼 수 있게 합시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SMR 관련해서도 뉴스케일 파워 내용 말씀을 드렸었고, 가스터빈 관련해서도 제가 미국향 프로젝트 성과 이걸 바탕으로 중동까지 진출하는 내용 여러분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실적, 다시 돌아온 실적 호황기, 수년 만에 돌아오죠. 정말 이 실적 사이클이 다시 돌아온 이 시기에 하필이면 AI까지 겹친 거예요. 여기에 SMR까지 새롭게 성장 동력이 등장을 했고요. 가스터빈 역시 나올 이야기들이 많죠. 원래 기존에 자리하고 있던 산업이 호황기에 다시 돌아왔고, 맞죠? 그 호황기는 아시겠지만 원전이라는 이 생태계 자체가 굉장히 중장기적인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호황기가 오면은 1년, 3년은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 AI 데이터 센터, SMR, 가스터빈까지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죠. 이런 두산에너빌리티 매수해야 될까요? 매도해야 될까요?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10만원 이상 가게 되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저와 함께 매수하고 매도합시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상남이라는 사람을 한 번씩 문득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보다 분석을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서 또 유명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분들의 방송, 그분들의 분석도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에너빌리티 수익이 나셨을 때 한 번쯤은 지금 분석해드리고 있는 상남이라는 사람을 떠올리시길 바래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여러분이 수익을 본다는 건 저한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두산에너빌리티 수익을 위해서 면밀하게 대응해드릴 거예요. 분석부터 기본적인 valuation 산출부터 매수와 매도 대응 전략까지도요. 7371-7454 여기로 두산에너빌리티 남기면 되고요. 영상 최근에 올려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하고 계신데요. 이번 영상도 반응이 좋으면요, 더 깊고 여러분께 도움되는 분석을 다음 영상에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